민족의 생존을 위해 희생의 정신으로 실천되었습니다. 우리 한인사회의 단결은 그 어느 때보다 절실합니다. 오늘 이사회 출범식을 하며 이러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한국 고서에 등장하는 한 선비는 어느 날 제자들을 불러놓고 조마당에 있는 쌀이 나무를 가져와 하나씩 부러뜨려 보라고 했습니다. 물론 쉽게 부러뜨렸습니다. 하지만 그 선비는 이제는 묶여있는 단의 쌀이나무를 분질러 보라고 했습니다. 물론 그 제자들은 쌀이나무를 꺾을 수가 없었습니다. 선비는 제자들에게 단결된 힘을 가르쳐 주려 했습니다. 단결, 단합, 그리고 연합한다는 것은 엄청난 힘을 발휘할 수 있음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힘은 선조들의 사명의식이 있었습니다. 이민 선조들은 그들의 고통과 아픔을 우리 후손들에게 물려주지 않기 위해 각계각층으로 진출하여 우리 후손들에게 이민사회에 잘 적용할 수 있는 길을 확보하는데 그들의 시대적 사명의식이 있었기에 오늘날의 우리들이 이곳에서 안정된 삶을 누릴 수 있었다는 것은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현실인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날 저희들은 어떠한 사명의식 속에서 지내고 있는지를 짚어보고 돌아봐야만 할 것입니다. 2020년 1월 11일 24대 한인회가 출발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모신 여러분께서 한인사회를 이끌어갈 각계각층에 모여서 한인동포 사회에 대표하는 이사로 활동하시기는 하게 될 것입니다. 한인 동포들의 선택으로 2020년 시작되는 제24대 한인회는 그동안 만연했던 분열과 상호 불신을 타파하고 모든 동포들을 아우르는 동포들에 의한 동포들을 위한 한인회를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 동포들이 기대하고 제24대 한인회 숙원사업 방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한인 동포사회 결집의 핵심이 될 만한 한인회관의 신속한 건립을 돕기 위해 한인회관 실행위원회를 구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추진 중인 시정부 소유 공공건물의 장기임대 계획의 성사를 위해 이에 필요한 전문 지식을 갖춘 자문위원들을 위촉해 빠르면 2020년 8월에 늦어도 2020년 11월까지 시정부와 계약을 맺고 내년 이민 118주년 기념행사를 한인회관에서 가지는 것을 목표로 삼겠습니다. 두 번째, 범동포사회 화합을 위해 기존 한인계 단체들과 연합 및 공조체제 유지입니다. 이와 발맞춰 호놀룰루시의 지역에 지회를 설립하겠습니다. 이를 위해 현재 한인회 내에 있는 체육분과와 같은 기능별 분과위원회를 활성화하고 가능한 많은 동포가 참여하고 즐길 수 있는 행사들을 만들겠습니다. 더불어 회장단 내부 회장단 자리를 신설해 각 부회장들이 리워드, 윈워드 그리고 센트럴 오아후 지회를 분담해 그 지역의 동포들도 같이 함께하는 활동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셋째, 한인계 정치와 경제력 신장을 위한 특별자문기관을 회장 직속으로 두어 앞으로 주류사회의 정치와 경제계 활동에 더 많은 한인들이 참여하여 진출하도록 격려하는 방안을 모색하여 동포사회의 위상을 높이도록 하겠습니다. 넷째, 분열된 한인들의 민심과 여론을 하나로 결집하는 연합된 한인의 완성으로 동포사회의 봉사와 자원활동을 유지해 나가고 특히 도움이 제일 필요한 시니어 어른들 위한 활동을 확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문화회관 추진위원회에 관한 지금 간단히 언급하겠습니다. 2019년 7월 11일 그동안 분쟁을 종결한 합의를 통해 쌍방간의 소송 취하 후 화합과 교포사회의 권익 신장을 높이도록 한인회장 선거를 함께 마치고 제24대 한인회 시작으로 문추위 이사회를 재구성하는 해결점에 동의하였습니다. 하지만 문추위는 선거관리위원 내부에서 있었던 상황에 대한 구실을 들어 한인회가 합의사항을 지키지 않았다고 판단한 것에 대해 깊은 유감을 표합니다. 한인회는 합의문에 요구했던 박재원 평통의장이 선거관리위원회 감사로 봉사라는 조건을 분명히 지켰습니다.
한인회는 선거관리위원회 위원장의 위촉 외에는 선거관리위원회 활동에 관하여 관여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한인회는 박지원 평통회장이 감사로 봉사하는 것에 어떠한 영향을 끼치지 않았습니다. 더군다나 합의서에 따라 제24대 한인회장 선거의 후보로서 재하와이 동포와 단체기관 등으로부터 질타와 제안을 받으며 성실하게 선거에 임하여 마쳤습니다. 어떤 부정이나 변칙은 없는데도 선거가 공정하고 중립적으로 치러지지 못했다고 공언하는 것에 심한 염려를 표합니다. 제24대 한인회장 선거는 후보로서 정당하게 임하여 마쳤습니다. 이에 저는 문추위가 합의문에 남은 이행사항을 성의 있게 실행하도록 요청합니다. 하와이 한인회는 동포들의 이익과 권리를 위해 존재하며 모든 결정과 사업을 동포들의 입장에서 서서히 동포들의 뜻을 반영하며 추진해 왔습니다. 앞으로도 그렇게 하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2020년 1월 30일 제24대 하와이 한인회장 박봉룡.